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사도행전 20장입니다. 사도행전 20장. 이 사도행전 20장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예루살렘 교회를 향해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또 교회 리더들을 전부 다 이제 불러 모아서 사실은 고별 설교, 에베소 정들었던 에베소 교회 성도들과 고별 설교를 하고, 어떻게 보면 지금과 같이 이제 파송 예배를 드리는 그런 장면이에요. 거기에서 사도 바울의 굉장히 놀라운 그 신앙 고백을 우리가 하나 볼 수 있는데, 여러분과 제가 같이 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24절까지 말씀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말씀이 여러분들이 평생을 붙들고 갈 수 있는 그런 그 큐티의 말씀, 또 능력의 말씀, 사명의 말씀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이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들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젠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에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성령님의 그 섭리와 부르심 가운데 사도 바울이 지금 단단히 벼르고 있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려고 작심을 하고 에베소 리더들, 교인들을 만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근데 여기도 나와 있지만 저는 이 말씀이 참 마음에 와 닿아요. 지금 제가 처해 있는 입장과 매우 비슷합니다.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내가 지금 두바이와 파키스탄과 우간다를 갑니다. 그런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한다. 전 이 한마디가 진짜 마음에 와닿아요. 지난 2018년도에 우간다를 우리가 선교를 갔을 때 거기서 별일이 다 생겼어요. 공항에서 다른 비행기로 바꿔 타는 그 과정 속에서 여권을 잃어버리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선교 여행을 진행을 할 때 스텝으로 왔던 어떤 한 청년이 심장이 안 좋아서 쓰러지기도 했어요. 제가 2013년도에 우간다에 처음 갔을 때 우리 이런 일행들과 함께 갔던 그 자매 한 사람은 5시간 만에 심장마비로 죽기까지 했습니다. 이정주 선교사님이 우간다에 갔을 때 그 차가 브레이크가 파열돼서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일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선교라고 하는 것은 진짜 많은 생각과 프로그램과 아주 타이트한 일정을 가지고 진행을 하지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무슨 일을 당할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무슨 일을 당할지 아무도 알지 못해요. 여러분, 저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3월, 4월 교회 사역 안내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죠. 요거 하루하루 보시면서 여기 제가 일정표를 다 적어놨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출발 예배를 드려요. 출발 예배를 드리면 저의 비행기가 11시 50분입니다. 11시 50분 비행기를 타고 10시간 30분을 날아가요. 여러분, 저에게 오늘 저녁에 정말 저녁 한 끼 얻어먹으면 한 5, 6시간은 곤히 잠잘 수 있도록 여러분 눈 뜨고 <laughs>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우리 명래 형제도 있는데 우리 명래는 참 얄미운 게 비행기를 타면 진짜 잘 자요. 그냥 눈을 확 찔러주고 싶어 하죠. 머리만 대면 잘 자는 분들이 있어요. 잘 먹고 잘 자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그게 안 돼요. 그리고 음식을 아무거나 먹어도 먹지 못하는 그런 애로사항도 있고요. 제가 이거 아주 빽빽하게 많이 정확하게 좀 적어놨는데 도착하게 되면 이제 그 나라 시간으로 두바이 시간으로, 두바이는 우리보다 5시간이 느립니다. 지금 우리가 7시면 거기 몇 시일까요? 아니죠. 7, 7 마이너스 5를 빼보시면 3시인가요? 2시인가요? 2시, 오후 2시입니다. 우리를 따라오는 거예요. 전 새벽 거기 5시 반에 도착을 하게 되면 신영수 선교사님을 만나요. 제가 오늘 짐을 8덩어리를 만들었거든요. 8덩어리. 근데 이것도 한 번에 싼 것이 아니라 이 짐 싸는데 거의 이틀이 걸렸어요. 고영욱 권사님도 어제 와서 우리 집에 와서 중노동을 했거든요. <laughs> 쌌다 풀렀다 쌌다 풀렀다. 이게 1kg가 오버되면 중동 그쪽은 1kg에 32,000원입니다. 그러니까 라면 한 박스가 10kg짜리 오버됐다면 라면 한 박스가 32만 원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짐 정리를 진짜 잘해야 돼요. 가지고 가고 싶은 것은 저기 우리 롯데마트 뭐 그거 하나를 다 가져가고 싶어요, 마음으로는. 근데 그렇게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쌌다 풀었다 쌌다 풀었다. 그래도 지금 짐이 엄청 오버가 된 상황인데 공항에 가서 뭐 이제 하다 하다 안 되면 돈으로 메꾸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짐을 많이 가져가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 짐은 거기에 진짜 저희 옷까지밖에 없는 거죠. 전부 나눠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선교지에 보면 선교사님들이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이걸 우리가 보급을 해줘야 돼요. 여러분, 이 날라다 주는 거, 짐 싸는 거, 이거 참 힘든 일이거든요. 짜증나는 일이거든요. 근데 이걸 귀찮아하면 선교가 안 됩니다. 선교사는 우리의 역할들은 선교지에 있는 선교사님들이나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필요한 것들이 공급받아서 그분들의 사역이 빛이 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역할이라고요. 이거를 귀찮아하고 이거를 부담스러워하고 이거를 짜증나면 그냥 선교 가지 말고 여행 가시면 됩니다. 이게 선교하고 여행은 그런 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거기서 선교사님 집이 한 25분에서 30분 걸리거든요. 새벽에 얼른 가서 짐을 다 다시 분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두바이 선교사님 드릴 거 드리고 파키스탄에 갈 거 짐 다시 꾸려서 거기를 가게 되면 거기에 이제 공항에 사람들이 나와 있겠죠. 그러면 그날부터 사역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면 내일이 수요일이면 목요일 날에는 우리 학교, 파키스탄에 세워진 학교, 교회, 이거 봉헌식이 있습니다. 아주 은혜로운 봉헌식이 있고, 오후에는 우리 선생님들 위로회, 또 그리고 교인들 심방. 전 파키스탄이 어떤 나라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도 열악하고 또 위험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긴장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다음 날에는 우리가 세례식이 있습니다. 아침 7시부터 움직여서 저 산골로 들어가서 세례식을 하고 거기에 있는 사람과 성경 공부를 하고, 그리고 이번에 정말 감사한 게 그 지역에서 5시간 정도 이동을 하게 되면 아주 빈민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슬림 빈민가. 거기에 이번에 우물을 5개를 세우게 됐어요. 우리 교인뿐만이 아니라 오늘 아침에도 우리 교인이 아닌데도 연락이 와서 이번에 제가 가는 얘기를 듣고 나도 그 무슬림 지역에 어려운 지역에 선교 우물을 해보고 싶다고 연락이 왔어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이번에 가서 그 무슬림 지역에 5군데에 가서 우리가 선교 우물을 파고 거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이 놀라운 일을 이제 우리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토요일에 다시 돌아와서 교인들 심방하고 주일에 우리 거기서 예배도 같이 드리고 주일 예배를 거기서 같이 드리고 또 교인들 심방도 하고 다음에 이제 다시 두바이로 와서 하룻밤 자고 우간다로 들어갑니다. 우간다에 가서 거기서 많은 사역을 하고 다시 두바이로 와서 두바이 선교사님 그 지역에 하루 정도 머물면서 선교사님 사역지를 돕고 그렇게 하고 이제 금요일이면 24일 날에 제가 여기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일정이요, 진짜 이거 일정 만드는데도 진짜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분초를 아껴가면서 정말 톱니바퀴가 착착착 맞아 돌아가듯이 이렇게 해야 이 사역이 완성될 수가 있어요. 빈틈이 나서는 안 됩니다. 진짜 치밀하게 세워놨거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대강 큰 그림을 그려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거 우리 팀워크가 잘 맞아야 됩니다. 저는 현장에, 여러분들 여기에서 우리는 우리의 역할들을 잘하면 이런 사역을 통해서 멋진 일들이 정말 이 현장에서 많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아유, 내가 뭐 기도한다고, 내가 기도한다고 무슨 대단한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그래요. 기도는 보이진 않죠. 하지만 이 공기가 보이진 않아도 이 바람의 흐름은 에너지가 있고 힘이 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 여기가 미사일 발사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시면서 하나님, 우리 목사님 오늘 비행기를 탑니다. 안전하게 털끝 하나 상하지 않고 잘 착륙하고 이륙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실 이게 비행기를 뜨면 내 목숨이 아니거든요. 비행기를 탈 때마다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이륙하면 내 목숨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살려주시면 사는 거고, 버스나 기차는 그래도 어떻게 도망이라도 갈 수 있는 여지라도 있잖아요. 근데 비행기는 떨어지면 끝이에요. 별로 기분이 안 좋습니다. 이 비행기 갈 때 기류가요, 고약한 기류를 만나면 진짜 이게 툭툭 떨어지면 그때 그 기분은 뭐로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아주 고약한 기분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안전하게 이륙하고 착륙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게 시차가 다른 곳에서 이제 저희가 한 20일 정도 있어야 돼요. 18일. 이게 몸이 이 시차를 적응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서 7시면 거기 시간으로는 이제 새벽 2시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익숙한 사람들은 새벽 1시면 일어나요. 그러니 밤이 얼마나 <laughs> 길겠습니까? 이게 그런 상황에서 또 사역을 하고 그러다 보면 이 건강의 생체 리듬을 유지하기가 굉장히 힘든데 이런 것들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제가 한솔내과에 가서 이번에는 수면제를 이제 처방받아 왔는데 어쨌든 그런 걸 통해서라도 좀 잠 좀 잘 자고 그리고 지난번처럼 뭘 먹고 탈나지 않도록 아프지 않도록 오늘 병원에 가서 약국에 가서 기초 약도 굉장히 많이 이제 사오게 되는데 그런 약들이 먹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건강하게 돌아와서 저는 이제 꿈이 있어요. 하나님 건강하게 돌아와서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막 제가 너무 신나고 재미있고 은혜롭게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을 하면 듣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간접 체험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큰 숙제를 가지고 갑니다. 그 현장에서 매일매일 감동되어지는 말씀들, 그리고 현장에서 제가 큐티 영상을 잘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배달을 잘 해드릴 테니까 안방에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선교지에 서 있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잘 보시면서 호흡을 같이 하며 기도해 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번에 진짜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위로가 많이 되네요. 내가 혼자가 아니라 우리 교인들과 함께 간다. 성령님과 함께 간다. 여러분의 기도와 함께 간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막 의욕이 생깁니다. 할렐루야. 저희 아내가 아시겠지만 어깨 수술한 다음에 팔이 요 정도밖에 올라가질 않아요. 그래도 이번에 일정이 워낙 난 코스가 많기 때문에 제가 혼자 갈 자신이 없더라고요. 이게 집에 이렇게 숙소에 돌아오면 다음 날을 위해서 뭔가 또 재충전을 해야 되고 뭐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은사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질러 드리는 은사. 뭔가 흐트러뜨리기는 하는데 정리가 안 돼요. 그리고 뭐 손으로 하는 거는 이 워낙 저는 이제 목회 쪽에 이제 집중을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어설픈 게 많아요. 정리 정돈도 안 되고 뭐 어디다 놨는지도 아니 조금 전에도 여권을 어디다 뒀는데 여권을 제가 갖고 있었는데 전 집사람한테 물어봤어요. 여보, 이 여권이 어딨냐고. 뭘 물어보는 게 뭐, 잊어버리는 게 너무 많고 이게 뭔가 이제 챙겨주질 않으면 일상이 진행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불감을 같이 좀 가서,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감자 하나를 먹고 한 3일 동안 되게 앓다 보니까 이제 먼 길 갈 때 혼자 가는 게 무서워요. 이게 아프면 누구 한 사람이라도 약을 뭐 갖다 오든지 병수발을 하면 좀 덜 위험할 텐데, 그때는 진짜 호텔에 사역지 다 나가고 제가 이틀 동안을 혼자 그냥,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쌀죽을 먹어야 되는데 거기 있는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쌀죽 좀 이제 부탁한다고 하니까 쌀밥 있죠. 그거를 뜨겁게 쪄가지고 그냥 뜨거운 물만 먹어가지고 왔어요. 그게 쌀죽이라고. 그러면서 생각되어진 게 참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먼 길 가고 많은 사역을 하면 파트너가 있어야 됩니다. 파트너.
그래서 아내와 함께 가는데 저 사람이 잘 견디고 아프지 않아야 되는데 몸이 안 좋으면 지난번에도 가면 또 이빨이 하나 빠져갖고 왔어요. 어디 가나 고장이 나고 깨지고 아프고, 이게 전쟁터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내상은 좀 있는데 그래도 이번 일정은 정말 순탄하고 원만하게 큰 사고 없이 건강에 큰 무리 없이 건강한 모습으로 잘 돌아와서 하나님과 여러분에게 기쁜 간증의 소식을 또 선교의 멋진 소식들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정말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어떻게 사역하시는지 여러분 아시죠? 저는 몰라서는 못하는 건 있어요. 하지만 꾀는 부리진 않습니다. 너무 많이 해서 탈이지. <laughs> 그래서 저는 딱 보면 내가 뭘 해야 될지가 몸에서 막 나와요. 선교지를 가보면 그냥 뭘 딱 보면 그냥 막 나가요. 뭐가. 장담할 수는 없겠지만 뭐가 막 나가요. 그래서 많이 체험하고 또 목사가 이 큰 비전과 꿈을 가지고 와야 여러분 이쪽으로 갑시다. 여러분 이걸 해봅시다. 라고 해서 교회가 막 움직이게 되면 그런 교회가 건강한 교회예요. 믿으시죠? 그래서 저는 일을 하러 가니까 열심히 또 신실하게 능력 있게 잘 일을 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그리고 장담할 수 있는 것은 저를 만나고 우리 교회를 만나는 사역지와 사람들은 정말 무지무지 큰 축복이에요. 이루 말할 수 없는 축복이에요. 할렐루야. 이게 여러분의 사랑이 그만큼 극진하고 여러분들의 사랑이 이번에도 학교를 세우고 또 아프리카 파키스탄의 교회를 세우고 학교를 세우고 장학금을 주고 뭐 필요한 모든 것도 우리가 어쨌든 여러분의 사랑으로 가서 만나고 도와주고 함께 해주고 그러는 사람들마다 얼마나 큰 위로를 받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귀한 일들을 함께 우리가 하는 것이니까 여러분들도 자부심을 가지시고요. 할렐루야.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면 아마 분명히 제가 돌아와서 또 제 입을 통해서 증거되는 많은 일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조금 더 강력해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귀한 일들을 할 수 있는 좋은 교회가 되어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한 두세 가지만 부탁을 할게요. 첫째, 예배의 제단을 지켜주세요. 담임 목사가 없으면 때는 이때다고 도망가고 교회 안 나오시는, 제가 우리 목사님들에게 얘기했어요. 교역자분들. 평소에 잘 나오다가 나만 없으면 안 나오시는 분들 반드시 이름을 적어놔요. 반드시 이름을 적어놔요.
하여튼 아니 여러분 담임 목사가 어디 가면 여러분들이 이 자리를 좀 지켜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아, 그게 의리지. 그래 내가 어디 가면 아이고 때는 이때다. 아이고 때는 이때다. 그렇게 하고 예배 제단 안 나오고 또 기도의 자리가 빠지고 하면 이게 그런 수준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혹시 그런 기미가 있어도 사람들에게 우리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 하지 말자. 응? 아니 목사님이 가면 우리라도 지키면서 교회를 지켜야지. 이런 마음으로 예배의 제단과 기도의 제단을 꼭 지켜주시고요. 할렐루야. 그리고 여기 요즘 사순절이기 때문에 저녁이면 우리가 여기 타이머도 지금 사서 해놨어요. 그러니까 저녁마다 그 음악을 틀어놓고 불을 틀어놓으면 밤 10시까지는 여기서 누구라도 오셔서 기도하고 또 그리고 은혜 시간을 같이 가질 수가 있으니까 오셔서 지금처럼 매일 저녁에 이마만큼 사람들이 와서 기도하고 가면 진짜 주님이 다시 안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도 이렇게 잘 예쁘게 만들어 놨으니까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주일 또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부터는 우리 교회에서 모여서 연합 구역 예배를 우리가 시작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잘 기억하셔서 같이 조인해 주시고 교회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제가 있던지 없던지 전혀 그 리스크가 생겨지지 않도록 여러분께서 기도의 자리를 잘 지켜주시고 사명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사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